안녕하세요. 오늘도 제 정우 부동산 랜드를 방문하신 고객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면서 오늘은 무안 삼향읍 지산리에 있는 농지 매매를 안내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남 무안군 삼향읍 지산리 삼향 북초등학교와 지산마을 회관 앞에 있는 원지산길에 접해져 있는 삼거리 코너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가 광주에서 목포, 목포에서 광주간 영산로의 그러한 지산마을 앞에서 바로 어 지금 보시는 옛날 손짜장집에서 우회전하여서 지금 에, 터널을 끼어서 들어가시면은 바로 지산마을로 들어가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가 원지산길의 그런 터널의 모습이 되겠고, 이곳으로부터 바로 근결에 있는 그러한 지산길의 전면이 이 토지에 접해져 있는 그러한 도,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농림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 농업진구역으로 되어 있어서 주인께서 이곳에 지금 보시는 아스콘 포장도로에 지금 예전에는 약간 도로보다 저지했지만은 수많은 차량의 토지를 매립 복토하여서 이곳에 창고로 짓기 위한 설계 지금 중이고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도로와 평면에 위치해 있는 토지가 되겠고, 토지의 절반 정도는 묵혀있고 절반 정도는 농경지를 짓기 위해서 지금 제초 작업을 행하고 지금 밭작물을 식재할 준비를 행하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타원형 부분이 중심부가 되겠고, 이어서 상세한 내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You can learn to discover.
보시는 사진이 그 토지의 형태를 나타내는 지형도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You're scared.
보시는 도면은 그 토지의 지적도 적색 부분이 되겠고, 청색 부분은 구거 도랑이 되겠습니다.
Find a way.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영산로 국도 일 호선에서 지산마을, 원지산마을 앞쪽에 있는 그러한 구세군 지산영문 앞쪽 깜박거리는 위치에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학교가 바로 삼향 북초등학교의 그러한 전경을 보고 계시며, 바로 이곳으로부터 토지를 시작하겠습니다. 마을 앞에 들판에 지금 흐린 날씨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는 바로 학교 쪽에서 토지로 가고 있는 원지산길의 모습에 되겠습니다. 용도 지역으로는 농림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 농업진흥구역으로 되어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Free.
All together.
면적으로는 총 칠백사십팔 평, 지목은 답 논으로 되어 있습니다. 해당 토지의 전경을 여러 각도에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삼거리 코너 쪽 부분에서 바라보는 이분의 일 정도의 지금 농사 휴경을 하고 있는 일부 지금 유실수가 식재되어 있습니다만은 휴경하고 있는 모습과 또 일부는 지금 농사를 식재하기 위해서 지금 제초 작업을 이행해 놓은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곳엔 수차를 지금 토지를 매립해서 복토된 그러한 창고를 설, 설계하기 위해 건축하기 위한 설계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본 토지는 원산지 지산길에 전면이 약 백십삼 미터 정도 접해져 있으며 마을 앞에 삼거리 코너이며 현재 매립 복토되어 농작물 보관 창고로 설계 예정하고 있는 도로와 평지된 토지가 되겠습니다.
We can build a bed.
해당 토지를 지금 차량으로 이동하면서 동영상으로 연결도를 보고 계십니다. 지금 아직 자풀이 우거져 있는 모습과 절반 정도 지금 항토로 되어 있는 부분은 밭작물을 식재하기 위해서 지금 제초를 제거했던 그런 항토로 되어 있는 도로와 면이 같은 그런 토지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농림지역에서 건축 시에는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 이내, 네, 용적률은 오십 퍼센트 이상 팔십 퍼센트 이내이지만 군 조례에 따라 약간 다를 수가 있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All together, one and all.
추천 용도로는 창고로 건축하실 분, 또 분할하여서 농가 주택을 건축하실 분, 또 기타 농업에 관련된 건축물을 설치용으로 최적의 위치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Deep in the shadow.
교통편으로는 목포대학에서 가실 분은 무안에서 청계 목포대학 앞을 지나서 영산로에 덕명고개아래 원지산마을 표지석, 지금 보시는 교차로에서 지금 원지산마을 표지석이 보이고 있습니다만 이곳에 삼향북초등학교 입구에 지산마을 회관 앞에 있는 삼거리 코너에 매립되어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We've got to fight
매매 가격으로는 본 영상 아래 물건번호 이십오 다시 백삼 번이나 물건의 제목을 클릭하시면 상세한 정보와 아랫부분의 매매 가격을 기록해 놨습니다. 이번 기회에 여러분께서 마을 앞에 전면이 백십삼 미터 정도 접해되어 있는 그러한 삼거리 코너에 매립돼서 바로 건축을 이행할 수 있는 그러한 토지, 또 지인들과 분할하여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토지를 구입할 기회를 꼭 붙잡아 보시기 바랍니다.
Better day.
안녕하세요. 오늘 또 저희 정우부동산 랜드를 방문하신 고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저희 부동산에서는 양질의 부동산을 엄선하여서 그 정보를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릴 것을 다짐하며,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며 감사합니다.